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땡아의 뼈다구를 한번 조용히 훔쳐보도록 하겠습니다.
Nope.
<laughs> 땡아가 딴 데다가 정신을 돌리게끔 자기가 불러올게.
땡아야, 가자. 가자, 우리. 우리 가자. 땡아, 우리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땡아 가자. 엄마 가자.
가자.
엄마 가자. 엄마 따라가. 땡아야.
가자.
간식, 간식.
간식이.
간식 없어?
간식이 먹자, 일로 와.
땡아 엄마 간식 해주는데? 와, 땡아 왜 안 가?
땡아, 이리 와. 먹자.
엄마 간식 해주는데?
간식이.
우와, 이거 진짜 뼈다구 지키려고 안 가나 봐.
어.
숨겼어, 됐어. 숨겼어, 숨겼어.
봤어.
땡아, 간식. 땡아 뼈다구 어디 갔어? 땡아 뼈다구 없어졌는데? 우리 땡아 뼈다구 어디 있어? 어? 우리 땡아 뼈다구 없네? 어? 어? 뼈다구 같이 찾아준 거야? 땡아 뼈다구 없는데? 땡아야. 땡아 뼈다구를 누가 갖고 갔지? 어? 뼈다구가 어디 갔지? 땡아야, 우리 땡아 뼈다구 없는데? 뼈다구가, 아! <laughs> 찾았어! 그래서, 자, 땡아 갖고 가세요.